남자 축구랑 여자 축구 임금을 똑같이 해라. 그렇지 않으면은 남녀 차별이다. 뭔 개소리야. 남자 축구가 더 수요가 있고 퀄리티가 높으니까 남자 축구 선수들이 임금을 더 받는 거지. 아, 여자 축구가 남자 축구랑 퀄리티가 비슷하면 그렇게 받을 자격이 있지. 사람들도 더 많이 보고. 근데 아니잖아. 여자 미국 국가대표팀 중학생 남자한테 털렸다며. 그런데 여자 축구를 더 많이 볼 것 같아? 퀄리티가 더 낮은데? 그래 놓고 무슨 에프씨 이십사에는 샘커 스탯이랑 음바페 스탯이 비슷한 게 말이 되냐 이게? 둘이 맞대결하면은 음바페가 장난 안 치고 이십 대 영으로 이겨. 아니 개소리라고 앉아있냐고 진짜로. 그리고 얼마 전에 헌법재판소에서 여자는 군대 안 가도 된다. 남자만 군대 가는 게 맞다. 아 그래 뭐 인정해. 인정할게. 그러면은 남자가 대우 더 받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마. 그건 남녀 차별이 아니야. 더 했으니까 더 받는 거야. 군입대 했으니까 더 받는 거야. 이 개새끼들아!